지혜한테 잘 보여야겠어. 아, 왜요? 잘못 걸리면 대갈굼 당했죠안 마신다고 걸고 얘기하는다고 걸고 안 마신다고 얘기하는다고 무한 루프 숙는 없으시고 나어 하나도 안 했는데 부족하지 않았어요 좀? 그 언니 집에 가서 더 먹는다고 했었지. 언니. 더 마셨다고? 안 먹었어. 아니 나가 나오자마자 나가. 집에 가서 조금만 더 먹어야겠다. <laughs> 지혜 용곱창 첫 체험 했습니다. 아 맛있더라고요. 그 다음 날 생각났어요, 솔직히. 조티유 정모에 네? 네. 제가 껴서 정말 놀라운 기록을 떡지. 새로 새로 신기록을 수립했는데 정말 이거 입밖에 내기도 부끄러울 정도로. <laughs> 아 근데 솔직히 언니 많이 배부르진 않았죠? 아, 나는 진짜 많이 불렀어. 너무 많이 배불러가지고. <laughs> 아 진짜? 네 걱정을 하면서 잤는데. <laughs> 저 조금 아저 가서 좀 새벽에 좀 꺼져서 라면 먹었어요. 놀랐네. 아, 지 이거 밥을 막 긁어서 먹더라고. 아 근데 진짜 오빠가 별로 안 먹더라고 생각보다 뭔 소리야 <laughs> 혼자 살 뺀다고 거기서 <laughs> 술을 안먹었잖 술도 안 먹고 혼자 밥은 많이 먹었어 그 옆에 앉아서 같이 얘기를 하다가 성재씨가 했던 말에 진심으로 빵 터진 게 있어요 형나 다이어트해 <laughs> 그래가지고 어 다이어트한다고? 어 다이어트해 그래서 지금 많이 안 먹잖아 보셨어야 되는데 진짜 아무튼 잘 네. 먹었고요 그래서 살 빠지셨어요? 이제 빼야지 그래. <laughs> 배송제 세트 첫 경험을 시켜드렸는데 네 정말 놀랍게도 용곱창 역대 최초로 한 테이블에서 15인분 전 메뉴 올킬 <laughs> 배송제 세트 두번 배송제 세트는 두 판이고 거기 있는 모든 메뉴를 다 먹는 최초 신기록 원래 떡이 그렇게 많이 나와요? 떡은 추가로 좀준 거고 <laughs> 네 명이 한 테이블에서 용곱창 메뉴판에 있는 모든 <laughs> 모든 메뉴를 먹는 뭐라고 아니죠. 뭐라고 이름을 아, 달아야 맞아. 될까? 누룽지탕 또 먹고 싶다. 그런데 영국형은 <laughs> 그냥 웃기만 <laughs> 했습니다. 갖다 준 다음에 좀있다가 오면은 도저히 <웃음> 막을 <웃음> 수 없습니다. <laughs> 뭐라 그러냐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이내가 다 먹었다. <laughs> 이따가 얘기 들어보세요. <laughs> 어 저희가 주말에 곱창집에 어, 지혜 씨와 또 작가들과 함께 음. 가서 새로운 기록을 수립했죠. 소상공을 살리는 배디 그와 함께 한 일행들께 진심으로 예. 감사를 드립니다. 재난지원 dj에요. <laughs> 나올 수 없는 매출이 나왔고 예. 보통 이제 4인 기준으로 왔을 때 음. 남자 4분 정도 오시면 많이 드셔요. 진짜 진짜 많이 드시면 20만 원 초반 정도 나옵니다. 남자 1 명과 여자 3 명이 와서 33만 8천 원을 계산을 <웃음> 하셨고 <laughs> 거기 에는 서비스 금액이 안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아, 일단 곱창 모든 4인분을 주방에서 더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음. 20분 간격 으로 그게 두 번이 나갔고요. 엘에이갈비 예. 나갔죠 음. 볶음밥 4인분 나갔죠 누룽지 나갔죠 차돌라갔죠 염통 나갔죠. 음. 마지막에 전골을 시키면서 아예 올 메뉴를. <목소리> <깨끗이> <목소리> <날 끼도> 있습니다. <laughs> 전부 다! 4번 테이블에서 끝내고 가셨습니다. 무슨 제목을 붙여야 될까요? 전 <laughs> 메뉴 <저희가 저희가 목소리> 올킬인데, 그냥. 저희가 곱창 모듬 4인분을 배송제 세트라고 했었는데. 네. 전 메뉴 올킬. 전 메뉴 그 올킬입니다. 처음이었어요. 올 메뉴 클리어. 저희가 이제 장사한 지 8년 됐는데. 아무리 많은 회식팀이 와도 전 메뉴 올킬은 없습니다. 한 테이블에서. 예. 네. 네. 그게. <laughs> 곱창 모듬 4인분을 저희가 주방에서 일부러 더 드리는데, 예. 그게 간격이 나갈 때 보통 한 40분 정도 걸려요. 음. 근데 한 15분에서 20분 사이 에한번더 나간다고 얘기를 했을 경우에 음. 그럼 뒤에 이제 끊켜야 되거든. 예. 그리고 이제 우리 해정 작가가 오빠 볶음밥 4인분 을 누가 다 먹어 이거를. <laughs> 그리고 저는 10분이 지나서 갔을 때 볶음밥이 예. 안 나간 줄 알았어요. 예. 하도 싹다 먹어가지고. 그런 분들이 왔다 가셔서 소상공인께 아주 큰 도움이 예, 됐습니다. 예, 예. 저는 성재 씨를 봤을 때 음. 오래 보다 보니까 등치가 크다 이런 생각이 거의 없었어요. 근데 이제 그때 비가 와 가지고 우산을 살짝 뭐 쓰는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음. 뒤돌아 가는 모습을 보고 있었거든요. 예. 그 성재 씨랑 지희 씨가 서 있었는데 예. 성재 씨가 뒤에서 보니까 한 세배 정도 되더라고요. <laughs> <laughs> 야, 뒤에서 보니까 딱 알겠더라고. 예, 예, 예. 많이 먹어서 그렇습니다. 뭐, 그랜드배 어. 성재 세트로 해야 되나? 좋아요. 아, 아, 근데 네. 전 메뉴를 다 먹었다고 하니까 네. 처음에 이제 되게 힘들게 먹다가 이제 밥을 먹을까 말까 하는데 아, 어... 지혜가 아주 마치 서비스로 달라는 대표적으로 <laughs> 밥 4개 네 볶아달라고 하고 곱창 전고를 거기서 추가로 주문하는 역기적인, <laughs> 역기적인 주사. 아니. 그래서 곱창 전고를 갖다 주면서 영국이 형이 우리 모든 메뉴를 다먹는다 <laughs> 오늘 너무 뭐 행복했어요. 아, 조금 부족했어, 조금. <laughs> 진짜 미친 듯이 배가 부르지 않았어요. 아, 솔직히 언니도 그랬잖아. 요 <laughs> 다들 참하 어, 솔직히, 솔직히, 솔직히 소리, 조금. 해연이는 술이 좀 부족했어. <laughs> 아, 언니 술. <술이 웃음> 눈이 야수의 눈빛이더라고. 일차 <laughs> 끝나고 갈라 그러던데. 솔직히 술도 많이 안 먹었어요, 저희. 꽤 많이 먹었어. 내가 안 먹었는데 셋 시소 맥주 6 병에다가 소주 두 병. 그랬나? 7 병인가? 맥 병보다 더 먹은. 더 거. 먹은 것 같지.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먹었어. 중간에 한 번씩. 지혜가 잘못 걸었고. 응. 음. 지혜 앞에서는 마음도 못 내밀어. <웃음> <웃음> 아니요. 어, 아니 어, 작가 언니가 뭐? 아니요. 우리 둘이 얘기하고 있는데 언니가 비어있어, 잔이. <laughs> 짠해야 되는데 언니 잔이 비어있어. 소교? 어. <laughs> 어. 소교는 계속, 어? 계속 원샷이야. <laughs> <하시니까. 웃음> 혼자 <웃음> 음료수 먹는 줄 알았어요. 계속 얘기했잖아. 여기, 여기 잔 말랐다. <laughs> 제가 보기에 소교는 소주 팝니다. 폭탄을 마시다가 소주가 좀 남았는데 침을 꿀꺽 삼키면서 저 소주로 주세요 <laughs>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싱거운 폭탄 마시면서 시간만 보내지 이런 답답함으로 앉아 있다가 아 그런 거 마지막에 2차 안 가서 진짜. 코로나 때문에 배송제 세트 <laughs> 별거 아니던 데 <laughs> 메뉴에 써놔요 그냥 뭘? 오빠 얼굴 딱 붙여놓고 배송제 <laughs> 세트 아니 아냐 원래 이렇게 그 단골들의 희열이 그거지 메뉴판에 없는데 얘기하는 그래 응. 세트 하나씩. 주인이 앞에. 풀려서, 여덟 명 정도가 가면, 여덟 명 정도가 그랜드 세트 한 번. <laughs> 그랜드 세트? <laughs> 그랜드 세트. 올킬. 아, 그게 올킬 면이에요? 그랜드 세트. 아, 거, 그거 두번 정도 먹어야죠. 배 세트 두 판에다가, 두 판이니까 이게 파리분이고, 응, 응. 곱창전골, 응. LA 갈비, 염통, 누룽지, 또뭐 먹었지? 아, 볶음밥. 볶음밥 네 개. 써있구나. 미리 다 해버렸네. <laughs> 똑같이 합니다. 아, 오케이. 오케이. 항상 내가 계산하는 날빵 터져. 재밌으시더라고요. 개그맨이시. 개그맨. 참, <laughs> 아까부 응. 재밌구나. 식당 사장님 이기도 하지만 개그맨이기도 하고. 맞아요. 저 많이 봤어요. 응. <laughs> 아, 나 그것도 했었다. 개, 개콘에서 많이 봤다고 했었는데. 응, <laughs> 나좀알아쳤어요 옆에 앉았는데 개콘에서 많이 봤어요, 오빠. 나 우쳤어요. <laughs> 꼰지혜씨랑 이제 좀 친해지셨죠? 예. 유지혜씨한테 이제 말도 놓으시고 말 놓죠 예. 예. 놓고 이제 지혜씨가 저보고 이제 개콘에 나온 거 왜? 너무 왜? 많이 왜? 봤잖아 <laughs> 제가 얘기했죠 난오차어야 <laughs> 이렇게, 했고 네. 이제, 지혜 씨가 잘 드시다 갔죠. 그렇습니다. 되게 피곤해 하면서 그냥 주방으로 갔어. 맞아. 우리 옆에 앉아서 농담 따먹게 하려고 쉴려고 응. 앉았다가, 그리고 앉으만 하면 제가 술더 시키고, 앉으만 하면 더 시키고. 응. 또 사장님이 주문 더 하면 화색이 돌아야 되는데, 싫어, 응. 우리 테이블에딱 앉았는데, 오빠 맥주 한 병만 더. 아, <laughs> 어, 똑같아. 똑같아. LA 갈비 맛있더라. 어, 그거 계속 생각나. 아니, 거기서 용국에 항상 누룽지를 줘서, 그냥 시원하고 구수한 맛으로 먹었는데 LA 갈비랑 먹으니까 잘 어울리더라고. 어, 아, LA 갈비 진짜 맛있었어. 곱창을 그날 처음 먹어봤다고. 충격적인 사실. 그 곱창은 약간 볶음 이런 건 먹었는데 구워 먹는. 곱창 구이를 처음 먹어봤다. 모듬 뭐 곱창네. 도착 전한 5분 10분 전에 문자를 보내놓으면 안주면 바로 먹을 수 있게 구워주는데 갔더니 구이밖에 아 없고 <laughs> 속에 혼자 앉아있고 진짜. 아 정말. 먼저 소주 좀 먹고 있지, 그어요 <laughs> 그래, 그럴 때는 마음껏 먹고 있어. 좀 기다려, 그러면서. 떡을 이만큼 갖다 <laughs> 방고 아, 까냐. 떡집이래, 떡집. 떡 응. 어, 맛있어. 응. 어, 떡 너무 맛있어. 나는 그 염통, 염통 차돌 볶음이 진짜 맛있는데. 전그 응. 누룽지탕 염통 차돌 볶음은 나 조금 늦게 갔더니 없지도 어, 않아. 나 맛도 못 봤어. 아, 아니 있었어. 있는데 너 네, 너보다 멀리 있어서 그래. 가려서 이미 언니, 딴 언니 것들이 심지어 왔을 때 떡도 되게 조금 있었어요. <laughs> 야, 조금 늦었는데그소맥 아, 잘 가지고 있잘 가지고. 하나 더 받아. 고자보란도 하나 주고. 아 우리 집에 두개 나왔지. 가... <laughs> 뭐야? 아유 서로 각자 먹을 거 아니잖아. 나눠준다고 <laughs> 하나 더 받아갔잖아. 그러니까 보라이가 놀라, 놀라... 아, 놀러 왔을 때 네. 접대용이다. 네. 주진 않는다. 네. 나 어떻게 받은 건데? 자빠또 <laughs> <laughs> 고개를 돌리면서 뭐라고 아. 하면서 어 <laughs> 이제 박스채로 꺼내 주셔. 아시대 네? 잘 마셔. 얼굴색 하나 안 변하고. <laughs> 얼굴색 <세가> 계속 하얘. <laughs> 말투가 아주 저말투네요저 똑같아요. 좀 다른 테이블에서 좀 소리 들을까 봐. 지혜한테 잘 보여야겠어. 아, 왜요? 잘못 걸리면. 자, 내가 갈 국당에. 아, 언니 근데 우리 아직 궁금증을 못 풀었잖아요? <laughs> 진짜 집에 가서 카톡으로 물어보려다가 아, 이건 좀 오빠가 <웃음> 정말. <웃음> 카톡 계속 해잖 아, 아 그건 안 물어봤잖아요 제가. 다음을 위해서. <laughs> 아, 다음에 마시고 말지 진짜. 무한루프안 마신다고 걸고. 얘기하는다고 걸고. 안 마신다고. 응. 얘기안한다고 <laughs> 오늘의 VS 주제, 힘든 일이 있으면 사람에게 털어놓는 편대 혼자 참는 편입니다. 말한다와 참는다. 하나, 둘, 셋. 참는다! 참는다. 와우. 어, 너무 잘 맞는 것 같아, 요새. 지혜 씨가 마, 혼자 참는다고요? 아, 왜, 왜 그래요? 누가 봐도 그냥 아무한테나 얘기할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요. 에 지금 10주 왜? 연속 쿵짝쿵짝해가 맞았습니다. 징그럽다, 징그러워. 지혜는 술로 푼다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. <laughs> 그런 편인가요? 혼자 참는다? 네, 저는 혼자 참아요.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왜요, 왜요? 굉장히 주변 사람들 다 얘기하고, 아, 비밀 저... 없고, 이럴 <laughs> 것 같은데. 저는 비밀은 꼭 지킵니다. 술 드시면서 뭐, 얘기 많이 하시던데. <웃음> <웃음> 예. 그거 그게 아, 그러네? 참은, 참은 게그 어, 정도예요? 아, 그거는 말에 참는 거 없는 거니까. 아. <웃음> <웃음> 또 다른 층이 존재한다? 네. 아, 참는 층이 또 있고, 네. 가벼운 층이 또 있고. 음. 어허, 분위기상, 재밌으라고 분위기 말한 거죠. 아, 그렇군요. 재밌었잖아. <laughs> 재미있었어요. 하지만 절대 털리지 않았죠. 니 안녕히 계세요. 안녕, 잘가. 다들 이제 좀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분명히 혜연이가 말 놓기로 했는데. <웃음> <웃음> 맞아, 맞아. <웃음> 맞아, 말 났잖아. 말 났는데 다시 무서워. <웃음> <웃음> 원래, 원래 모여있는데 한 명, 한 놈만 패잖아? 나머지도 무서워. <laughs> 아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네, 예, 안녕하세요. 조티유는 이렇게 파괴됐단 말이야 <laughs> 서열이 좀 정리가 된 느낌이에요 감사합니다 뿌듯합니다 저도 이정표를 하나 세웠기 때문에 <laughs> 거기 뭐 이렇게 기념비 같은 거 하나 세워주세요 어 진짜 그럴만하다 네. 진짜 그리고 또 오랜만에 여자 아이돌이 동요처럼 네. 그, 가서 그쵸? 맛있게 드셨고 배성재 기록을 세우다 제가 그날 술을 안 마셨어요 그러니까 마셨으면 아마 40만 더. 넘었죠 음.